콩아, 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제가 오늘은 계양구에 나와 있고요. 여기 뼈다귀 바베큐? 라는 메뉴가 있어서 궁금해서 찾아왔습니다. 지금 아침 시간이고요. 배고프니까요. 빨리 따라오시죠. 식당 안으로 들어왔고요. 오늘 저희가 여기 먹으러 온 메뉴는 뼈베큐입니다. 뼈베큐. 감자탕 뼈로 하는 바베큐 형식의 음식인가 봐요. 근데 여기가 좋은 게 세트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온가족 세트 메뉴라고 이, 삼 인, 사 인 메뉴 세트가 있는데 저희는 사 인 메뉴를 시켰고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제 뼈베큐랑 이제 감자탕이 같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뼈베큐는 순한 맛, 중간 맛, 매운맛 선택하실 수 있고요. 저희는 맵찔이어서 순한 맛으로 주문했습니다. 예. 이 세트 메뉴 포함된 감자탕 나왔고요. 기본 반찬으로는 깍두기, 그리고 배추김치, 그리고 당근이랑 고추 주십니다. 필요한 반찬은 더 리필 요청하시면 더 추가로 주신다고 합니다. 감자탕에는 깻잎이 들어간 감자탕이네요. 대파도 길게 들어가 있고 팽이버섯이랑 당면도 들어있어요. 어, 우거지 들어있네요. 뼈는, 뼈는 네 개 정도 들어가 있네요. 감자는 통으로 들어있지 않고 이렇게 썰어져서.
국물 괜찮네.
뭐 괜찮아요? 한번 팍 끓인 다음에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국물. 음, 좀 더 끓여야 되겠다. 좀 더 끓이면 맛있어질 것 같아요. 음, 구수한 감자탕 맛이에요. 뼈 아빠 이거 살 드셔. 뼈는 초벌돼서 먹는 거라서. 국물도 좀 드릴까 아빠? 어? 어? 어, 국물이 아까보다 좀 더 맛있어졌어요. 어, 살코기 겨자 소스 찍어서. 음, 엄청 부드럽다. 살코기 엄청 부드럽네요. 어, 나왔다. 저거 나왔다. 와, 감사합니다. 어, 비닐장갑도 주셨어요.
어, 살. 드실만해요? 시래기 드셔.
그거는 뭐야?
뼈찜 한번 드셔보세요. 드릴까요? 어, 이거 일단 드셔. 떡. 장갑 드릴까요?
음,
드실만해요? 뼈찜은 떡볶이도 있어요.
야, 맵, 맵다.
음, 순한 맛인데도 매콤하네. 떡볶이 맛있다, 근데. 음. 이 감자탕 뼈를 쪄서 구운 느낌, 구운 것 같아요. 바로 구우면 이렇게 안 될 것 같고, 어, 좀 매워요. 우리, 우리가 진짜 못 먹어. 이게요, 양념이 이게 좀 뭐라 그래야지? 물엿이나 조청이나 좀 들어가면 이런 그런 달달한 그런 거 나잖아요. 그런 스타일이에요. 살짝 달면서 매콤하고 불향도 나요. 어우, 이게 좀 중독되는 맛이 있네요. 맵다. 엄청 맛있는데 땀날 정도로 매워요. 다섯 개. 여기는 뼈 네 개 정도 있었고요. 여기는 지금 뼈 다섯 개 정도 있네요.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매운데 맛있어요. <laughs> 아, 여기 뼈다귀를 진짜 잘 삶았어요. 뼈다귀가 진짜 부드러워요. 잡내 없고. 아, 이거 뼈 뼈다귀 매력적이다 진짜. 아, 이 양념은 볶음밥 안 먹으면 서운해요. 아, 볶음밥 꼭 먹어야 돼. 어, 음료수는 서비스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뼈베큐를 단품으로 드시면 알바비용 서비스라고 합니다.
와, 땀난다.
빼고 올려드릴까요?
예, 감사합니다. 볶음밥은 뼈베큐 양념의 볶음밥입니다. 김가루도 많이 들어갔고요. 자극적이지 않은 볶음밥. 여기가 뼈찜도 있어요. 근데 좀 차이가 있나 봐요. 뼈찜이랑 뼈바베큐랑. 아, 아, 국물 맛있어졌어. 얘도. 음. 어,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어, 계양구에 위치한 별미 뼈 해장국에서 뼈 바베큐 정말 맛있게 잘 먹고 나왔고요. 이게 매콤달콤하면서 정말 중독적인 맛이라서 식사로도 괜찮고 술 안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뼈 바베큐 궁금하시거나 한번 생각나시면 여기 계양구 지나다니시다가 들리셔서 식사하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뽑기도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쿵빠.